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이번 시간은 테슬라의 지표를 활용한 수익 극대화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TradingView를 좀 열어주시고요. 요 상단에서 TSLA 테슬라를 찾아서 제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차트가 나옵니다. 차트가 나오면 저희가 드린 이 황금손이라고 하는 지표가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지표가 보이는데, 자, 이렇게 일봉으로 봤을 때 매물대에 상관없이 이렇게 롱 타점 그리고 숏 타점이 이렇게 주어지는데, 제가 이 화면을 지금 검은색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검은색으로 바꾸면, 자, 여기서 우측 눌러주고 설정 들어가서 요 배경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거를 검은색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롱과 숏이라고 나옵니다. 녹색은 롱, 상승에 베팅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숏은 뭐예요? 숏은 하락에 베팅을 한다는 뜻이죠. 자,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 빠르게 매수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 쭉 치고 올라가죠. 매일같이 쭉쭉 치고 올라가다가 눌리죠. 눌렸다가 다시 치고 올라올 때 신호가 나옵니다. 숏 신호가 이렇게 나오는데 상승은 잠깐 했지만 바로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요럴 때 우리는 빠르게 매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요 시점서부터 좀 봐야 되겠는데, 요 시점부터 보면은 언제야? 이게 8월 1일이네요. 8월 1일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 전체적인 차트는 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안에서 몇 번 매매가 있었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의 매매가 있었어요. 다섯 번 동안 또 다섯 번의 뭐가 있었습니까? 숏이 나왔죠. 자, 이렇게 다섯 번을 사고팔고를 해준 겁니다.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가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각 세트마다 매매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수익 극대화한 타점을 보면은 요 라인서부터 요 라인까지, 요 라인까지입니다. 요 라인까지 약 15%를 수익을 가져갔어요. 오늘이 8월 12일이죠. 불과 8월 1일부터 12일간, 약 12일간 15%의 수익률을 가져갔던 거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거를 매일 1,000만 원만 가지고 1%씩만 수익을 가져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매일 10만 원. 그러면 12일이면 120만 원의 수익을 보신 겁니다, 여러분. 그죠? 이런 수익 가져가길 원치 않으시는 분들이 과연 계실까요?
바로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차트를 볼 수 있는 지표를 저희가 드리는 건데, 이 지표의 이름이 바로 무엇이냐? 황금손이다. 자, 이 황금손 지표 나도 지금 활용해서 수익을 좀 가져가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PC 화면, 컴퓨터 화면 하단에 보이는 이 더보기 클릭 한번 해주시고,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에 역시 더보기란 있죠. 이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PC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상담 문의 링크가 나오고, 모바일은 한 번 더 더보기를 터치를 하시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좀 넓어지면서 다시 한번 더보기가 나오는데, 더보기 터치하시면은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상담 문의 링크가 나오죠. 자, 이거를 터치하시면 PC와 똑같은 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부자되는 지표와 히든 종목 그리고 전화번호 이렇게 눌러주시고 네 누른 다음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단 1분 만에 상담 문의 혹은 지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이미 우리 회원이신 분들도 계시죠. 아니면은 이미 저와 통화를 한번 하시고 정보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계신데요. 이렇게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 차트, 황금손 차트를 아직 받아가지 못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기회를 놓치셨거나 프로모션을 하지 않고 있을 때가 있었을 텐데요. 이때 들어오신 분들 지금이라도 바로 담당자에게 연락 주십시오. 담당자에게 연락 주시면은 지금 바로 차트를 통한, 이 지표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릴 수 있는 황금손 지표를 드릴 테니까요. 이 황금손 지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일봉 말고 15분봉을 한번 보겠는데요. 15분봉, 지금 단타 매매로 난 또 더 빠르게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15분봉으로도 충분히 매매가 가능한데, 자, 이 15분봉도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롱타점 나왔을 때 매매 쭉 하다가 이 꼭대기에서 매도해도 돼요. 하지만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까지 지켜보다가 숏, 매도 타점이 나왔죠. 이렇게만 매매를 해도 충분히 수익이 나올 텐데, 자, 한번 볼까요? 얼마나 수익이 나왔는지. 요 라인서부터 요 라인까지 매매를 했을 때 약 4.79%, 5%에 가까운 수익률이 단 15분 만에 나왔습니다. 5%의 수익률이 15분 만에. 자, 그럼 뭐예요? 1,000만 원 가지고 15분 만에 얼마 벌었어? 50만 원을 벌어간 겁니다, 여러분. 자, 시간에 따라서 뭐 여러 번 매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5분봉 좋아하시는 분들, 뭐 10분봉, 뭐 15분봉, 길게는 1시간봉, 4시간봉 하는데, 저는 1시간봉이나 4시간봉 혹은 15분봉에서 가장 높은 확률, 높은 확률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15분봉, 1시간봉, 4시간봉을 활용한 수익을 지금 만들어 주시고, 내가 이렇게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이런 라인, 이렇게 숏으로 빠지는 라인에서 이제 그 선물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분명히 해외 해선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신데, 해선하시는 분들도 이거를 활용해서 충분히 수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숏 타임 나왔을 때 숏 걸어주고 이제 롱 타점 나오는 순간 빠르게 매도만 해주시면 충분히 레버리지, 고 레버리지 쓰면서 수익도 충분히 극대화하실 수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좀 가져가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보면서 롱 타점도 마찬가지죠. 요 라인에서 잡으신 분들 이 라인까지 수익 보는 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소 거의 5%에 가까운 수익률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외에도 요 라인에서 롱 타임 잡으신 분들 요 라인까지 강한 상승 흐름 나왔죠. 요 라인서부터 또 요 라인까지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라인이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소스를 드리자면, 자, 요 라인에서 롱 타점을 못 잡았어. 못 잡았는데 계속 이어지고 신호가 뜨질 않아. 숏이고 롱이고 뜨질 않는다. 그런데 갑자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직전 숏 타임을, 숏 라인을 강하게 말아서 올려주는 흐름이 나온다. 이럴 때에는 과감하게 롱 타점 잡고 진입이 가능합니다. 쭉 치고 올라갔다가 빠지는 과정에서 숏 타임이 나왔다 하더라도 요 라인서부터 요 라인까지만 수익을 먹어도 약 3% 정도의 수익률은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타점이었다는 거. 그리고 다시 한번 이거를 확인해주는 라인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요 라인인데요. 숏 타점 나왔죠. 그죠? 근데 롱 타점이 나왔어. 근데 놓쳤어. 쭉 가다 보니까 갑자기 얘가 쭉 갭상승해서 치고 올라가기 시작해. 그럼 요때라도 한번 진입해 보란 얘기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직전 요 숏 타점을 벗어나서 여기서 마감을 했어. 요런 막대 지점에서 요런 캔들 상단에서 마감이 됐으면 요 지점에서 진입을 해도 충분히 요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잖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라인도 쭉 치고 올라가다가 요 라인에서 지금 숏 타점이 나왔는데 요때만 진입을 했어도 요 라인서부터 요 라인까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타점이 나왔잖아요. 그죠? 요런 식으로 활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비록 내가 타점 놓쳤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이런 기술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도 잘 기억을 하시면서 지표를 활용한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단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 지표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 80에서 90%의 확률로 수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만 주요 이벤트가 있을 때, 자, 이럴 때에는 방향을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오는 이런 차트들은 다 기술적인 지표예요. 기술적 지표라고 해서 나와야 할 지점에서 확실한 어떤 방향성을 보여주는 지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알 수 없는 천재지변이 있다거나 갑자기 테슬라 잘 나가다가 공장에 불이 났어. 그래서 수천 대의 자동차가 피해를 봤어. 이거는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지표 보지 말고 빨리 내다 팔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해칭할 수 있는 그런 요소는 스스로가 좀 가져가셔야 되고, 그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도 역시 저희 상담 충분히 가능하시죠? 우리 담당자 분들이나 유튜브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 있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